그룹 방탄소년단이 미국 엔비씨 인기 토크쇼 엘렌 드제너러스 쇼에 출연한다. 구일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오는 십구일 이천십칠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 초청받아 미국 로스앤젤레스를 방문하는 기간에 이 프로그램에 출연해 라이브 무대를 선보인다. 이 쇼는 미국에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, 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 등 유명 인사를 게스트로 초청한 엔비씨 간판 프로그램 중 하나다. 앞서 방탄소년단은 미국 지상파 방송인 에이비씨의 간판 토크쇼 지미 키멜 라이브에도 출연한다고 밝혔다. 이들은 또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에서 새 앨범 러브 유어셀프 승-허 LOVE YOURSELF Her 의 타이틀곡 디엔에이 무대를 선보인다. 사진 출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.